연립 2차 부등식 들어갈 건데 똑같아. 뭐랑 똑같냐면 연립 1차 부등식. 우리 저번에 이거 했지? 여러분 굉장히 어려워했잖아. 그럼 연립 1차 부등식이 뭐였어? X가 1보다 작다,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범위가 있다. 1차, 1차죠? 그럼 얘네 무슨 범위 구하는 거였어?
공통범위.
그치, 공통범위. 그럼 1보다 작다면 1보다 왼쪽, 마이너스 3보다 크다면 마이너스 3보다 오른쪽. 그럼 공통은 여기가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3과 1 사이 이렇게 구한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게 이제 2차가 끼는 거야. 좀 짜증나지만 2차가 껴. 그러면 이러한 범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은 요 2차 부등식을 바로 이제 풀 수 있어야 돼. 자, 이 부등식에 대해서 범위 구하는 거 앞에서 엄청 연습했잖아.
네.
그치? 그럼 이거에 대한 범위 구하고 싶으면 1번으로 뭐 해야 돼?
인수분.
인수분해. 그럼 x-3, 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얘는 x-3, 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죠.
네.
자, 그러면 얜 0보다 크다고 얜 0보다 작아. 이걸 우리가 한 방에 만들 수 있도록 좀 공부하라고 했어요. 기억나? 이거 범위 만들면 뭐예요?
8, 3, 8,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
3보다 크다.
얘는 마이너스 1과 3 사이. 이게 지금 바로 안 된 친구들은 복습을 안 하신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다 한 번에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어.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자면 아래로 볼록인 2차 맞아요.
네.
이 근이 뭐야? 마이너스 1과 3인 거지.
네.
그러면 혜진아, 이거 아까 얘기한 크다야? 그러면 이 2차가 0, 0은 x축이라고 했잖아. X축보다 큰데 x축보다 위에 있는데 3보다 어디? 오른쪽. 마이너스 1보다 어디? 왼쪽. 이 말 이해 가요? 그니까 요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크다면 뭐해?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바로 해주시면 돼. 그럼 여기서 작다는 뭐야? 요 사이 범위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3 이렇게 바로 품어서 만들어주면 돼요.
네.
이거 바로 할 수 있게 연습해주고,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풀이라는 거는 별다를 게 없어. 그냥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까 우리가 공부한 거에서 2차가 끼어요. 이렇게 나와 있어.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런 게 끼어진 거야. 1차, 2차 혹은 2차, 2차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 범위 만드는 거 어려워?
어렵지 않잖아. 이거 뭐야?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지.
네.
그럼 이제 바로 만들어 볼까? 마이너스 1과 4네 근이. 그러면 크다면 작은 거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큰 거 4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요거 좀 바꿀게요. 5로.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때 어떻게 돼? 얘가 마이너스 1보다 왼쪽, 4보다 오른쪽 이렇게 가는 범위지. 근데 얘가 어때? 5보다 크다니까 5에서 오른쪽으로 가지.
네.
그럼 여기서 공통은 여기 아니야?
네.
그치? 자, 따라서 우리는 x가 5보다 크다 이렇게 공통 범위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소정이 얘가? 채니. 소정이 채니 보이는 거 맞아요? 그치? 너가 일로 올까? 어. 내가 채니 얼굴이 아예 안 보일 정도인데? 채니 보이는 거 맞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웬만하면 여학생들 앞으로 옵시다. 아니다. 너네가 앞으로 오면 되잖아. 아유, 자꾸 잠깐 딴 얘기로 샜는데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풀어볼까요?
네.
그러면 똑같이 문자는 어디로? 좌변. 숫자는 어디로?
오른쪽.
우변. 그럼 2x-x가 3 플러스 2보다 크다지.
네.
그럼 첫 번째 나오는 건 x가 5보다 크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2차는 뭐 해야 돼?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러면 마이너스 11과 1로 되잖아.
네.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11, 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죠.
네.
그럼 x가 몇과 몇 사이? 마이너스 1과 11 사이. 이렇게 바로 나와줘야 돼. 이거 2차 함수 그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알았지, 도희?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과 11 사이까지 해주면 얘네 둘의 공통범위인 수직선 그리면 되지.
네.
마이너스 1과 11 사이 그리고 5보다 크다 그리면 여기가 공통범위 맞아요?
네.
그러면 공통범위는 몇부터 몇까지? 5부터 11까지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라는 거야.
부터.
이해가요? 시야 이해가? 어. 자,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음.
2차와 2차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2차와 2차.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 있어. 이거 뭐 해야 돼? 인수분해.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크거나 같다. 근이 0과 1이잖아.
네.
작은 거 뭐?
네.
0. 그럼 0보다 작거나 같고 1보다 크거나 같다.
맞다.
이렇게. 그럼 여기는 3하고 마이너스 2죠.
네.
그럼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지?
네.
근이 몇과 몇? 마이너스 3과 2잖아.
네.
그럼 x는 몇과 몇 사이? 마이너스 3과 2 사이. 이해가요?
네.
자, 따라서 요게 여기 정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범위 작은 거 0이죠?
네.
여기 몇이야? 1. 이렇게. 공통 부분은 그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지.
네.
자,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네.
나온 이해 가고 있는 거 맞아? 오케이. 자, 해서 그럼 바로 밑에 있는 8번을 한번 보여줄게요.
네.
얘 인수분해 돼, 안 돼?
음.
돼요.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로 되죠?
네.
그럼 근이 마이너스 4와 2고 작다니까 뭐야? 가두는 범위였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4부터 몇까지? 2까지.
2까지.
이렇게 첫 번째 게 정리가 되고, 두 번째 거 인수분해하면 x, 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지?
네.
그럼 x가 몇부터 몇까지?
0부터
0부터 6까지. 이게 바로 나와주면 돼, 이제. 그럼 얘네 둘에 대한 공통범위 구하는 거잖아.
네.
헷갈리면 수직선, 안 헷갈리면 바로 해야 돼. 연습을 바로바로 할 수 있게 하면 좋겠죠?
네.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찍었더니 이렇게 되네? 여기네. 이게 그냥 이거 보자마자 나오면 베스트입니다. 그럼 공통범위는 몇부터 몇까지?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근데 0에는 여기 등호 있으니까 들어가지.
네.
2에 등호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이건 빼야 되는 거야.
음.
여기까지 가요?
네.
자, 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뒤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은 여기 90, 11번은 다 똑같은 내용이고 요렇게 13번 같은 문제를 볼 거야. 그럼 우리 1차 부등식에서도 했죠? A, B, C 이렇게 나왔어. 몇 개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로 정리하는 거였어.
네.
그럼 얘도 이렇게 정리해주고 싶다라는 거네. 앞에 두 개, x-3의 제곱이 3x-9보다 작다. 그 다음에 3x-9가 7x-5보다 작거나 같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가요.
네.
자, 그러면 얘를 정리해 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이거 안 해줘도 되죠? 이렇게 하는 것도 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좌변으로 다 옮기면 이거 9x 플러스 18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인수분해 돼? 되죠? x-3, x-6이 0보다 작다. 그럼 x는 몇과 몇 사이? 3과 6 사이.
3, 4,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부분 정리해주면 문자 좌변, 숫자 우변이잖아. 마이너스 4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
네.
양변 마이너스 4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럼 둘의 공통 범위를 할 건데 바로 얘예요 이렇게 나오면 베스트. 알았지? 자, 헷갈리면은 그려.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 3과 6하고 여기 체크. 공통 범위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얘죠. 그러니까 공통 범위는 x가 3부터 몇까지? 6까지 이렇게 나온다.
네.
그러니까 이 세 개짜리는 어려울 게 없어. 그냥 앞에 문제랑 뭐 한 거야? 똑같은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유형 17번 한번 가볼까요? 자, 요 유형부터 헷갈려 하는 친구들 되게 많은데 항상 기억해야 될 게 문자가 있는 거와 문자가 없는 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 문자가 있는 거 없는 거. 그럼 문자가 없다라는 건 이런 식을 얘기해. 얘는 바로 풀면 뭐야? x가 2와 5 사이지. 그치?
네.
그러면 이게 2와 5 사이라는 거는 내가 분명히 알고 있는 거니까 세팅을 해놓을 수가 있지. 그냥 여기 고정시켜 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문자는 모르니까 고정 못 시키는데 그러니까 얘를 먼저 고정시켜 놓는 거야. 수학에서 되게 필수적인 게 내가 아는 거를 확정 지어 놓고 다음을 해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3부터 K까지 하면서 요거 나와 있는데 그럼 얘는 얘들아 이거야? 이거 등호가 없네. 얘가 3보다 작거나 이제 K보다 크다야? 아니면 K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야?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잖아. 이걸 모르는 게 문제인 거야. 얘가.
네.
그러면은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는 3에 대한 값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는 거야. 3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 얘들아, 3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범위가 있고 여기 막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생각해봐.
네.
공통 범위가 여기 생기는 거 아니야?
네.
그럼 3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공통 범위가 무조건 이거 생겨버리네? 근데 해가 2부터 3까지래. 돼, 안 돼? 안 되잖아. 여기는 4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이 3을 찍어놓고 판단을 하는 거야. 아, 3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범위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3에서 왼쪽으로 가줘야지만 공통 범위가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이해가? 자, 그리고 K 하고서 이걸 찍어줘야 하잖아. 그치? 그럼 얘네를 어디다 찍어줘? 여기 이렇게 찍으면 돼?
아니, 저기가 그 공통범위가
이거 왜 안 돼? 그치? 여기로 오면은 이 부분이 공통범위 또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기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얘가? 자, 여기서 중요해. 이거 되게 어려워해. 그러면 K가 그냥 5보다 크면 되네? 맞아?
K가 그냥 5보다 크면 되네. 뭘 신경 써야 돼? 등호. 그치? 항상 등호 고민하라고 했어. 1차 부등식에서도 많이 했잖아. 자, 여기서 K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등호가 붙어도 될까 안 될까? 자, 그럼 등호라는 건 무슨 의미였어?
포함 아니에요?
뭐야? 응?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등호라는 건 뭐였어? 얘들아?
포함시키는.
포함시킨다. 같다라는 뜻이었지.
네.
같다. 자, 그러면 여기에 K가 이렇게 올라섰을 때 우리가 뭐라고 해?
포함.
등호가 붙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K와 5가 뭐하다? 같다.
같다.
이 말 이해가? 집중해야 돼. 그럼 이때 성립하면 여기에다 이렇게 등호를 넣으면 되는 거고, 이 그림이 안 되면 빼면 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지금은 돼?
아니.
안 돼?
아니, 저거 그리면 저게 포함이 돼서 저것도 하나로 되는 거니까.
아니지. 둘이 공통 범위가 안 생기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그렇네.
맞아?
네.
근데 이 초록색 K보다 크다는 빈 동그라미니까 5를 가져, 안 가져? 안 갔잖아.
안 가죠.
그러면 5라는 얘가 공통으로 만들어져?
응.
안 만들어지잖아. 그러면 들어가도 상관없네. K가 5보다 크거나 같다요. 어렵죠? 이걸 여러분이 계속 고민해야 돼. 하나 더 할 거야. 잘 봐. 자, 여러분이 이거 고민하는 게 계속 어렵다.
근데, 근데 채워진 동그라미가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채워진 게 포함되는 거죠? 뭐야 이거?
네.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풀면 얘가 x가 마이너스 2부터 5까지죠? 맞아? 자, 그러면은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
네.
인수분해가 안 돼. 그 말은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정보를 이거를 통해서 얻으라는 거야. 근데 내가 위에서 뭐라고 했어? 분명하게 주어진 거를 세팅하라고 했지.
네.
그럼 마이너스 2부터 5까지를 먼저 놓는 거야. 여기까지 얘가?
네.
마이너스 2부터 5까지를 먼저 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얘에 의해서 공통범위를 찾는 거지. 근데 얘가 크다지? 크다면은 양쪽으로 벌어지는 거는 분명하잖아. 그럼 양쪽으로 벌어지는 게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통범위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근데 공통범위 몇 개야?
두 개.
그럼 이렇게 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여기 말고도 공통범위가 이렇게 더 있어야 되는 거 맞아? 그럼 이렇게 공통범위가 나오는데 하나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야. 그럼 여기 뭘까?
0.
0. 3부터 5까지야. 여기 뭘까?
3.
아, 그니까 얘 근이 근이 0과 뭐야? 3이라는 거야. 얘가 x가 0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로 정리가 되니까. 이해가?
네.
그러면 근이 0과 3이라는 건 얘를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대입하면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러니까 x에 0을 대입하면 k는 0. 그러니까 정답이 k는 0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희성 이해가? 어.